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 농원입니다. 어, 오늘이 유월 삼일, 어, 지금 이제 고추 모종을 정식하고 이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한 달. 어, 그래서 그런지 이제 지금 모두 초세들을 회복하고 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즘은 뭐 이 방아다리 고추, 이 방아다리 고추를 막 따서 먹는 재미에 좀 이제 입맛도 돌아오고 어, 고추 기르기 하는 그런 보람도 있고 재미도 있습니다. 아, 이 방아다리 고추는 따도 되고 안 따도 돼요. 이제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따서, 어, 따주면은 옆에가 좀 이제 열매가 더 많이 열리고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따주고 그러는데, 저희는 이제 요걸 좀 이쁜 거는 좀 놔둬 가지고 어, 나중에 뭐 집에서 먹기도 하고, 이게 좀 매워요. 근데 먹기도 하고, 또 이제 이게 부각용으로 해서 이제 좀 인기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게 좀 어느 정도 예쁘게 좀 많이 이제 양이 되면은 어, 경매 시장에 박스 작업을 해서 이제 어, 청초라고 이렇게 쓰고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때는 어느 해에는 아주 비싸게 받을 때도 있고, 아니면은 뭐 그냥 똥값 나올 때도 있고 뭐 그래요. 그렇지만 요렇게 해서 또 어, 지금 현재 한 달 됐는데 어, 지금 요렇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뭐 한 달 좀 넘었는데 어, 요건 지금 제가 이제 사월 이십삼일 날 어, 정식해서 지금 기르는 건데 어, 그렇게 뭐 빠르진 않네요. 뭐 일찍 심는다고 해서 이제 빠른 것도 아니고, 어, 제가 조금 전에 보여줬던 거는 이제 오월 일일 날 심었는데, 예, 그거랑 그렇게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사월 일일, 이제 사월 이십삼일 날 심은 거는 지금 이제, 이제 고추 나무들이 이제 여기가 이제 좀 이 목질화가 아니까 나무처럼 대, 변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이제 지금 이제 밑에 아예 그냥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를 이제, 어, 방아다리 밑, 방아다리 여기 옆에 요 하나만 남기고, 요거 요 순 하나만 남기고 밑에는 이제 모두 훑어줬습니다. 어, 지금 이제 한 사십 일 정도 되면 요, 요것들이 이제 나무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이렇게 하고, 어, 지금 이제 헛고랑에도 이제 볏짚을 계속해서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오며 가며 이제 깔고 있습니다.
이 볏짚을 깔아주면 이제 나 이제 땅이 <clears throat> 이제 여기는 이제 볏짚을 안 깔은 데인데 지금 이제 깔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제 토양이 좀 이제 안 좋은 땅도 볏짚만 깔아만 줘도 토양이 살아납니다. 왜냐하면 미생물들이 거기서 이제 집을 짓고 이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어, 볏짚을 이제 깔아주고, 많이 안 깔아도 돼요. 그냥 <clears throat> 듬성듬성 깔아도 예, 좀 땅이 좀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제 근권 미생물들이 이제 여기서 어, 활동을 하고, 그러다가 이제 들어갔다 이제 이동도 하고, 예, 그래요. 와, 한 달 정도 되니까 이제 또 제가 이제 이 찰옥수수는 고추보다 일찍 심었어요. 어, 왜냐하면 이제 찰옥수수를 빨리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 고추를 따야 되기 때문에, 어, 찰옥수수는 사월 십칠일인가 그때 심고, 어, 고추는 오월 사일 날 심었습니다. 이제 고추 심은 지 이제 한 달 됐어요. 저쪽에는 제가 실험하느라고 좀 일찍 심은 거고, 어, 지금 이제 여기 보면은 어디 있나, 제가 아, 지난번에 유니칼슘, 유니칼슘이라고 하는 거, 이제 여기 이제 슈퍼스타 고추인데요. 아, 유니칼슘이라는 것은 이제 추비를 했는데, 어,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어, 요쪽에는 추비를 안 하고 여기는 하고, 그 이제 비교를 하는 중인데 그렇게 뭐 별 뚜렷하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이제 고추가 글쎄요, 이제 여기는 아직 고추가 잘 안 보이는데 이쪽에는 좀 고추가 주렁주렁 열리긴 했어요. 이게 슈퍼스타가 좀 늦, 늦은 고추인데도, 어, 지금은 이제 열매가 열리기 시작해서, 어, 참 지금 이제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게 슈퍼스타 하루하루 다르게 지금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어, 이 농사는 이제 잘하고 못하고 그걸 이제 판가름 나는 게 바로 열매예요. 이제 중간에 아무리 깨끗하게 하고 막 그래도 열매로 이제 모든 것을 이제 판단하듯이, 에, 그렇습니다. 열매를 봐야지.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끝까지 이제 열매가 크-, 잘 자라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됩니다. 암만 잎만 무성하고 그래 줄기가 뭐 튼튼하고 어쩌고 그래도, 어, 열매가 좀 이쁘고 잘, 어, 좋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열매 가지고 모든 걸 판단할 수 있습니다. 와, 요거는 이제 많이 컸네요.
오히려 이제 줄기가 무성하지 않은 것들이 이렇게 열매. 요게 이제 슈퍼스타 고추입니다. 슈퍼스타 고추인데, 어, 지금 이제 정식하고 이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아주 이쁘네, 모양이. 이 슈퍼스타가, 어, 절간이 좀 짧고, 어, 좀 매콤하고 고춧가루도 좋고 색깔도 좋고 아주 그런 것 같습니다. 아주 다수확 고추입니다. 다수확 고추. 와, 아침부터 벌들이 지금, 어, 활동을 하고 있어요. 벌. 야, 보시죠. 벌. 꿀벌입니다. 와, 이제 한 달. 앞으로 이제 유월 달하고, 어, 칠월 달은 이 고추가 이제 주렁주렁 고추만 잔뜩 열릴 거예요. 익지는 않고. 어, 그래서 칠월 말부터 이제 조생종이 이제 칠월, 칠월 한 이십 일 정도부터 이제 빨갛게 수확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예, 중소 조생종이 칠월 말이나 팔월 초에 이제 수확을 시작하고, 어, 저희 동네는 한 여섯 번, 여섯 물 정도 따면은 잘 따는 거예요. 여섯 물. 그래서 이제 이제 고추가 이제 주렁주렁 열리기 때문에, 어, 그때는 이제 담배나방하고, 그리고 이제 고추 줄을 잘 유인을 해가지고, 어, 잘 잡아줍니다. 어, 아마도 이제 세 번 정도 앞으로 이제 지금 저도 이제 곧 저기 고추줄을 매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맨 거는 이제 방아다리 밑에 맸는데 얘네들이 좀 더 커가지고, 지난달에 이 첫 번째 맨 거는 그냥 한 줄, 줄 맞춘다고 생각하고 매주고, 어, 두 번째부터는 이제 요 방아다리 위에 쪽에 약간 벌어지는 걸 약간 오므려 주기 때문에, 예, 이쪽도 짱짱해집니다. 첫 번째 거는 이쪽으로는 잘 못 잡아줘요. 예, 두 번째 거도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이제 매줘야지 전후 좌우, 어, 그렇게 잘 잡아주게 되고, 예, 그렇습니다. 와, 이제는 뭐 찰옥수수가 이제 키가 쑥 커가지고, 어, 그늘을 지을 것 같은데도 이제 제가 이제 요거 남북 방향으로, 어, 어, 방향을 줬기 때문에, 예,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올해는 요 헛고랑 여기를 곧 저기 찰옥수수를 안 심어서, 어, 작업하기에도 아직은 뭐 그렇게 큰 불편함 없이, 예, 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저희는 뭐, 어, 여기 이제 시간 날 때 요, 요 볏짚을 이제 계속 깔아주고, 어, 그리고 이제 고추꾼 늘리고, 어, 그러면서 물 관리도 하면서 이렇게 영양 관리로는, 어, 이제 점적 코스를 통해서 관주 비료를 이렇게 가끔씩 줍니다. 왜냐하면 너무 자주 줘도, 어, 비료값, 이제 영양제 가격도 이제 생각해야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이제부터는, 어, 진딧물하고 총채벌레하고 응애 그거를 이제 그래도 가끔씩 쳐주고, 어, 지금 이제 저희 밭에도 약을 쳐도 총채벌레가 있어요. 근데 총채벌레 잡는다고 약을 너무 많이 치면 약값 감당이 너무 안 됩니다. 다만 이제 저희 거는 이제, 어, 복합 내병계 고추이기 때문에 아주 심하지 않을 경우는 그냥 같이 사는 걸로 이렇게, 어, 합니다. 예전에 총채벌레 잡겠다고 약을 너무 많이 쳤더니 약값이 아주 감당이 안 되겠더라고요. 어, 칼라병하고 이제 총채벌레가 이제 바이러스 매개충이기 때문에, 에, 그래도 잡는 것이 이제 낫지만 그거 잡겠다고 이거 뭐 여러 가지 써봤는데도 잘 안 잡고 안 잡히고 그렇습니다. 그거 제대로 잡으려면은 총채벌레 뭐 삼 일에 한 번꼴로 한 계속 이어서 한 오 회 정도 쳐야 돼요. 왜냐하면 총채벌레 한 사이클이 뭐 땅 속에서 알을 낳고 또 줄기에서 생활을 하다가 꽃으로 가서 또 알을 낳고 막 이렇게 사이클을 도는데, 약을 칠 때 이제 위에 지상부에서 맞아야지 죽는데, 맞거나 뭐, 예, 그럴 때 죽는데 또 아래서 또 깨어납니다. 그래서 이게 사이클 사이클 거기에서, 예, 제대로 걸려야지 이제, 예, 총채벌레를 잡거든요. 그런데 총채벌레가, 예, 워낙 번식력이 강하기 때문에 잘 안 잡힙니다. 그거 잡으려다가 이제, 어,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그런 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약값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예, 그 약, 약을 감당을 하려면은, 어, 좀 이제 비용 부담이 너무 되기 때문에, 예, 그냥 어느 정도 개체수가 되더라도 총채벌레 그냥 같이 사는 걸로, 예, 그렇게 관리를 하는 것이 더 낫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아침 안개가, 어, 지금 이제 자욱합니다. 이럴 때 이제 이 작물들이, 예, 무럭무럭 잘 자라거든요.
한낮에는 아주 엄청 뜨거울 것 같아요. 아침 안개 낀 날은 엄청 뜨겁거든요. 자, 오늘도 어, 주말인데 즐거운 일들 가득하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